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겨울. 겨울이라고 우리가 집에만 있으면 안 되겠죠? 화재에 강하고 배터리 수명이 긴 KGM의 전기자동차와 함께 즐겁고 재미있는 겨울을 만끽해보세요. 항상 팔팔하고 싱싱한 배터리 관리를 위해서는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내주 선포. 내주 선포란 실내 주차, 자주 충전, 열선 이용, 인포콘 확인의 약자입니다. 첫 번째 비법으로 전기자동차는 온도 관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실외보다 지하 주차장이나 실내 주차를 권장드립니다. 만약 지하나 실내 주차 공간이 없으신 고객님들이라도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자주 충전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법으로 날씨가 추워져도 자주 충전을 해주게 되면 충전 시 배터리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되도록 겨울철 주행 후에는 충전기를 차량에 물려놓는 것이 좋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특히 겨울철에는 고속 충전보다 완속 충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충전량 역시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충전을 습관화해 주세요. 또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완속 충전기를 통해 백 퍼센트 완충을 해주시면 배터리 셀 밸런스를 안정적으로 맞춰줄 수 있어 우리 배터리 형님을 무병 장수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열선 이용입니다. 배터리 소모를 최대한 아끼고 싶을 때 히터보다 열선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열선은 운전자와 직접 접촉하기 때문에 온기를 더 빨리 효율적으로 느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력을 고전압 배터리가 아닌 저전압 배터리에서 인출해 사용하기 때문에 주행 중 열선으로 인한 배터리 소모가 크지 않습니다. 적당한 히터 온도와 열선을 이용한다면 효율적으로 배터리 관리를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인포콘을 통해 차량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해 주세요. 인포콘 어플리케이션에 로그인하면 충전량도 확인할 수 있으며 운행 전 약 오 분 정도 미리 난방을 해놓으면 주행과 동시에 히터를 작동하는 것보다 배터리의 부담을 덜어주어 배터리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다 같이 내주 선포 실천을 통해 겨울철에도 걱정 없이 KGM의 전기자동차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젠 안심으로 꽉 채우세요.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안전과 효율 모두 잡았으니까. 토레스 이브이엑스.